사실 유튜브에 이미 양질의 파이썬 강의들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분들보다 비교 우위에 있다고 약을 팔 수 있는 건 제가 실제 현업에서 파이썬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네트워크 장비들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있는 저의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프로그램 소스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현역 네트워크 엔지니어예요. 제가 운용하고 있는 라우터, 스위치, 서버의 대수가 수십만 대가 넘어요. 수십만 대가 넘는 네트워크 장비들의 점검 및 빅데이터 분석을 제가 만든 파이썬 프로그램을 통해서 직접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유튜브에 이런 파이썬 강의는 없을 거라 믿어요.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엔지니어라면 저의 파이썬 강의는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청년 고득녕 믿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청년 고득녕입니다. 제 가정이 파탄난 지가 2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제 가장으로서 제 가정을 지키지 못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엄청나게 죄책감이 컸습니다. 그래서 처음 6개월 동안은 엄청나게 방황을 했고요. 그 다음 1년 동안은 아내와 재결합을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1년 6개월 동안은 회사 일은 물론이거니와 제 개인적인 자기개발을 전혀 못했어요. 당연하죠. 제 가정이 파탄이 났는데 뭐 회사 일이고 뭐 파이썬 공부고 눈에 들어왔겠어요? 하지만 지난 1년 동안의 재결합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재결합은 불발이 되었고요. 작년 10월에 아내와 저는 각자 인생을 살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졸지에 홀아비가 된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정신과 상담을 받고 정신과 약을 처방을 받으면서 하루하루 힘들게 버텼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4월에 유튜브 창작 활동을 하면서부터 갑자기 삶의 열정이 다시 생겼어요. 저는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이었어요. 제가 공부하고 남들한테 알려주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잘했어요. 그래서 IP 버전 6 네트워크 이해라는 책을 출간을 하였고요. 그리고 가정이 파탄나기 전인 2019년부터 2020년까지는 파이썬 책을 집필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집필하고 있는 내용을 틈틈이 네이버 블로그에 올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올렸던 그 기술 연재 조회수가 38,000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거 은근히 유튜브에 올리면 조회수가 엄청 많이 나오겠다. 이거 은근히 파이썬 강의에 대한 니즈가 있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언제까지 제가 아내와 가족의 그리움으로 제 삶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저도 먹고 살아야죠. 입에 풀칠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혼의 슬픔과 가족의 그리움을 파이썬 공부와 유튜브 편집으로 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뭔가 인생의 큰 아픔을 겪고 있다면 저와 같이 한번 파이썬 공부를 해보시는 게 어떻겠어요?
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볼게요. 쓸데없이 겸손할 생각은 없어요. 왜냐하면 유튜브에는 이미 고퀄리티의 파이썬 강의들이 너무 많아요. 이미 유튜브에는 파이썬 강의가 레드오션이에요. 이렇게 고퀄리티의 파이썬 강의 중에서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클릭하고 제 책을 사게 만들어야 돼요. 따라서 쓸데없이 겸손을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인간 고득령을 최대한 포장해서 여러분들을 낚아야 돼요. 그런 관점에서 인간 고득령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약간 재수 없을 수 있어요. 저는 1999년도에 건국대학교 전기전자 컴퓨터공학에 입학을 하였습니다. 전기과, 전자과, 컴퓨터공학이 하나로 합쳐진 학부예요. 2학년 올라가면서 전공을 선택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 삼성전자는 있어도 삼성컴퓨터는 없다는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전자과를 선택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컴퓨터공학은 전자과에 비해서 인기가 많이 없었어요. 그리고 2000년대 초반만 해도 프로그램을 돈을 주고 사면 병신 소리 듣던 시대였어요. 전자공학이면서도 저는 프로그래밍을 좋아해서 컴퓨터공학 수업을 많이 들었습니다. 4학년 학부 동안에 사용했던 프로그래밍 언어는 C 언어, C 언어 뿔뿔입니다. 졸업작품은 C 언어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전자과가 168명이었고 과 수석으로 졸업을 하였습니다. 2006년도에 서울대학교 카이스트 대학원 필기시험을 봐서 둘 다 합격을 하였고 카이스트 무선통신랩에 입학을 하였습니다. 2006년도에도 컴퓨터공학은 전자과에 비해서 처참할 정도로 인기가 없었습니다. 카이스트 2년 동안 사용했던 프로그래밍 언어는 C 언어와 매트랩이었습니다. 졸업작품은 매트랩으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2008년도에 유선통신회사에 입사를 합니다. 처음 발령받은 부서가 돈을 집행하는 계획부서였어요. 프로그래밍 전혀 안하고요. 오로지 엑셀만 합니다. 5년 뒤에 연구소로 팀을 옮겼습니다. 프로그래밍 전혀 안하고요. MS 워드만 했습니다. 그리고 4년 뒤 2017년도에 통신장비를 운용하는 운용팀으로 옮겼습니다. 통신회사 내에 있는 라우터, 스위치, 서버들을 운용하는 팀이에요. 그런데 운용팀을 와봤더니 운용하고 있는 통신 장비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엄청나게 많은 장비들로부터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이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들을 한번 분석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그러던 찰나에 2017년도 말에 우연히, 정말 우연히 파이썬 프로그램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파이썬 처음 접해봤는데 C 언어에 비해서 너무 쉬운 거예요. 특히 네트워크 장비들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데 너무나 파워풀해요. 그래서 구글링과 파이썬 튜토리얼을 통해서 정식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1년도 안 돼서 엄청난 성과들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낸 이 엄청난 성과들은 다음 동영상으로 편집해서 올릴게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내가 낸 이 엄청난 성과들이 제가 잘나서 낸 게 아니에요.
파이썬 프로그램이 엄청 쉬워서 그래요. 게다가 여러분들이 개발하고자 하는 것들은 이미 남들이 다 개발해놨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남들이 개발한 것들을 이해하고 조금만 수정할 수 있는 능력만 키우면 돼요. 빡시게 공부하면 6개월이면 충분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존의 프로그래밍 언어 경험이 있으면 3개월이면 충분합니다. 사실 유튜브에 이미 양질의 파이썬 강의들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분들보다 비교 우위에 있다고 약을 팔 수 있는 건 제가 실제 현업에서 파이썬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네트워크 장비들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있는 저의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프로그램 소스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현역 네트워크 엔지니어예요. 제가 운용하고 있는 라우터 스위치 서버의 대수가 수십만 대가 넘어요. 수십만 대가 넘는 네트워크 장비들의 점검 및 빅데이터 분석을 제가 만든 파이썬 프로그램을 통해서 직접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유튜브에 이런 파이썬 강의는 없을 거라 믿어요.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엔지니어라면 저의 파이썬 강의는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청년 고득녕 믿어보세요. 이미 2022년의 3분의 2가 지난 지금에서 2022년 커리큘럼을 소개하는 것이 조금 우습긴 합니다. 하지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올해 4월이 되어서야 이혼의 슬픔에서 벗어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에서야 2022년 커리큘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먼저 양해 말씀드릴 것이 지금 소개하는 커리큘럼이 충분히 변동사항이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강의를 다 찍고 순차적으로 유튜브에 올리는 것이 아니라 저 역시 여러분들하고 같이 파이썬 공부를 하면서 미흡했던 제 프로그램을 수정을 하면서 동영상 편집을 하고 그리고 유튜브에 올리는 거거든요. 드라마로 예를 들면 쪽대본 드라마예요. 강의 커리큘럼은 크게 3개의 꼭지로 갈 거예요. 하나는 프롤로그, 다른 하나는 Pandas, 나머지 하나는 라우팅 엔지니어입니다. 프롤로그는 제 경험담과 파이썬 공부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째 꼭지인 Pandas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사실 파이썬의 기본 이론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파이썬은 꼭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의 최종 목적은 수많은 네트워크 장비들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빅데이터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Pandas를 이용하면 엄청나게 편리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유튜브에 아직까지 Pandas를 설명하는 유튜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건 어느 정도 제가 좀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고로 Pandas는 파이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패키지가 아니라 별도로 설치해야 되는 패키지입니다. 마지막은 실전 프로그램입니다. 실제로 네트워크 장비로부터 어떻게 데이터를 수집하고 어떻게 데이터를 분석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실제 네트워크에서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인사이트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같이 저와 프로그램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의 연결성 측면에서 봤을 때 파이썬 기본 이론부터 강의를 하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미 파이썬 기본 이론을 가르치는 양질의 강의들이 블로그, 유튜브에 워낙 많아요. 과연 후발주자인 제가 그분들 틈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솔직히 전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파이썬 기본 이론은 제외하고 바로 실전으로 넘어가는 커리큘럼을 짰습니다. 만약 제 파이썬 강의가 유명해지면 그때는 한번 파이썬 기본 이론을 다루는 것을 한번 검토해 볼게요. 다만 라우터 서버에서 수집하는 빅데이터는 다 문자열 형식이거든요. 결국 빅데이터의 가공 분석은 문자열을 어떻게 가공하고 분석할 거냐, 그거 싸움이에요. 그래서 파이썬 문자열을 다루는 기본 이론은 한번 설명할 계획이 있습니다. 라우터 스위치 서버의 자동화 점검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네트워크 회사의 운용 업무를 하면서 실제로 개발 적용하였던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개발하고자 합니다. 제 개인적인 목표는 저 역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 제가 개발했던 프로그램을 더욱더 정교화, 범용화하고 거기서 얻게 된 노하우들을 책으로 집필하는 것입니다. 내년 2023년 말 유튜브 강의를 완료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책 집필에 신경을 써서 2024년에 책을 출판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주 올리는 것이 당연히 좋죠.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죄송하게도 3주에 한 번꼴로밖에 못 올릴 것 같아요. 동영상 편집하는데 보통 일주일이 걸려요. 그런데 제 채널이 파이썬 강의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 브이로그도 올리거든요. 사실 제 채널의 메인 주제는 브이로그예요. 브이로그 2개 올리고 파이썬 강의 1개 올리고 이런 업로드 로테이션으로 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3주에 한 번꼴로밖에 업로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빠뜨리지 않고 업로드 할게요. 그런데 만약 파이썬의 강의 조회수가 브이로그보다 잘 나온다면 제 채널의 메인 주제를 파이썬 강의로 할 생각입니다. 네, 저와 같이 공부를 하면서 개발하는 모든 프로그램 소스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또한 동영상에 사용이 되었던 PPT도 같이 공개할 생각입니다. 프로그램 소스 PPT는 동영상 소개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는데 워낙 상식에 맞지 않게 생각하는 꼰대들이 있더라고요. 당연히, 당연히 특정 회사의 대외비 내용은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라우터 한 대, 스위치 한 대만 운용하는 회사라도 당장 적용할 수 있는 범용 프로그램 소스만 공개할 생각이에요. 설마 제가 미쳤다고 대외비를 공개하겠어요?